시편 45편 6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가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홀은 공평한 홀이니이다. 아멘. 한번 따라하십니다. 하나님은 천지의 주재시다. 한 번 더. 하나님은 천지의 주재시다. 하나님은 천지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뜻대로 모든 걸 해요. 자기 뜻대로. 하나님이 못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기 뜻을 번복하는 걸 못하세요. 한번 자기가 뜻을 베푸시면 그 뜻을 번역치를 않으세요. 두 번째로 하나님 못하시는 게 뭐냐면 거짓말을 못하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천지의 주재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후사를 위해 하늘을 창조하사 하늘과 땅과 별들에 있는 하늘, 좀 이따 동영상 하나 보시겠습니다만 우리 지구가 얼마나 적은지 보이지도 않습니다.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 하늘과 땅과 별들의 하늘, 새들의 하늘, 그리고 우라노이스라고 하는 그 신들의 하늘까지도 하나님이 지으셨다라고 히브리서 1장 2절 이하에 말합니다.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후사로 세우고 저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저로 말미암아 저로 인하여 예수를 위하여 천하 만물이 지어졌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하늘, 우리가 갈 하늘, 지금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것은 우주 속의 어떤 그 하늘이 아닙니다. 신들의 하늘이라고 해서 우라노이스라고 하는 그곳으로 가게 됩니다. 한번 따라하시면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나라로 간다. 이것은 우주 속에 있는 나라가 아니에요. 우리 해왕성에 뭐 개 자리에 무슨 뭐 거미 자리에 뭐 어디 무슨 뭐 장미꽃 자리에 가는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하나님의 나라로 옮기셨다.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라고 골로새서 1장 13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 흑암의 권세, 마귀의 권세, 사망의 권세, 공중권세 잡은 자의 권세에서 건져내셔서 아들의 나라로 옮기시기를 원하시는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천지의 주재가 하나님이 천지의 주재이신 그분이 내를 향하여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셔서 아들의 나라로 옮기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거역지 마세요. 불순종 불신앙하지 마세요. 골라서 믿으려고 하지 마세요. 순종하세요. 순복하세요. 그리고 참아 기다리세요.
하나님께서 아들을 사랑하신 것처럼 하늘을 사랑하시고 기뻐하십니다. 왜냐하면 아들이 거하시는 거예요. 부모님들은 다 압니다. 별거 아닌데 자식을 위하여 딱 준비해 놓으면 괜히 가슴이 쿵덕쿵덕 뛰기 시작을 해요. 괜히 기분이 좋고 뿌듯해. 다른 사람이 보면 별 볼 일 없는 것 같아도 아들이 가지고 노는 장난감이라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 몰라. 얼마나 그걸 기뻐하는지 몰라. 얼마나 그걸 사랑스러워하는지 몰라. 그것이 혹시 세균이라도 묻을까봐 닦아주고 또 하고 그래. 동일하게 하나님도 하나님의 아들을 인자하신 예수를 사랑하신 것처럼 그 나라를 사랑하고 기뻐하는 겁니다. 주님이 이 세상에서 세례받고 올라오실 적에 주님은 하늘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자. 변화산상에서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이 대화를 합니다. 제자들이 얘기합니다. 초막 셋을 짓지요. 구름이 뒤덮더니 말합니다. 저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자라. 너희는 저의 말을 들어라. 우리의 신앙의 목표는 거기 있는 겁니다. 한번 또 따라하십니다. 우리는 예수의 말을 들어야 한다. 그래야 그 나라 가는 거예요. 내 고집대로 못 가요. 안 돼요. 서울대학 가고 싶으면요, 서울대학이 원하는 점수 안 맞으면 못 가요. 하버드 대학이나 그 세계 우리 미국에 있는 유명 옥스퍼드 대학이나 유명한 대학들은요, 거기 들어오는 사람들 점수를 보면요, 100점 만점에 100점 이상을 다 받은 사람들입니다. 사정관들끼리 이 사람은 뽑자, 이 사람은 뽑자, 지들끼리 싸워. 학생들은 가만히 기다리고 있어, 집에서. 근데 그 뽑는 사람들이 지들끼리 싸워. 이 사람을 뽑아야 된다. 왜 그러냐면 이 사람은 이게 좋고 이게 좋고 이게 좋다. 근데 저 사람 아니다. 이 사람은 이게 좋고 이게 좋고 서로 싸워. 뭐죠? 이게 우리나라처럼 이게 킥복싱해가 눈탱이 밤탱이들 싸우는 게 아니라 막 영어로 argument라고 그러거든요. 서로 말로 그냥 막 이 사람은 논리적으로 이 사람은 이게 좋고 이게 좋고 이게 좋은데 점수도 이렇게 높아. 그러니까 이거 해야 돼. 그리고 이 사람은 점수가 좀 떨어지는데 이 사람은 이게 좋아. 이걸 뽑아야 돼. 이렇게 싸우는 거예요. 그들 나름대로의 눈높이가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 나라의 눈높이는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눈높이는
하나님 나라의 눈높이는 예수다.
예수다. 예수를 믿는 믿음만이 하나님 나라에 넉넉히 들어간다고 성경은 말씀하는 겁니다.
하늘은 그래서 하나님의 자존심과 같은 거예요. 하나님의 자존심을 걸고 만든 나라, 하늘나라. 그 나라가 내가 갈 나라요. 그 나라가 내가 거할 집이요. 거기가 나로 하나님과 영원토록 영생하는 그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 나라요. 그래서 예수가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예수가 없으면 그 나라가 아니라 지옥이요. 이거 무서운 소리입니다. 하늘에 있는 영들과 땅에 있는 모든 생물이 하나님 나라를 최우선으로 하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 내 안에 하나님의 생명인 예수 그리스도가 있느냐 없느냐. 하나님 여기에 관심이지. 저 사람이 뭘 갖고 있느냐, 얼마나 이쁘냐, 얼마나 건강하냐, 뭐 명예가 있느냐 없느냐, 이거 보지 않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생명인 예수 그리스도가 그 안에 얼마나 있느냐 없느냐를 바라보시는 거지. 만약에요, 돈 있는 거 바라보면 나는 절망이요. 돈이 없거든. 명예 있는 거 바라보면 난 명예 없거든. 학식 바라보면 아이고 난 아니거든. 공부하다 보니까요, 나보다 공부 많이 한 사람 무지하게 많더라고요. 저기 유엔 가니까요, 한 사람은요, 세계 동시통역관인데요, 보통 8개국에서 12개국을 능통하게 하는 사람들이 수두룩해. 보통 2개, 3개 국어는 이거는 명함도 못 내밀어. IQ가 뭐 180에 200 되는 사람들이 수두룩해. 나는 IQ가 그 정도 안 되거든. 그럼 천국 못 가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아니요. 내 안에 있는 예수 때문에 천국 가는 겁니다. 믿습니까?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어요. 그것이 예수. 그것 때문에 가는 겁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구하신다 했어요. 하나님의 나라, 한 번 더 따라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의는
하나님 나라의 의는 예수.
예수. 하나님의 의, 예수. 하나님 나라의 의, 예수. 다른 거 없어요. 천국은 예수로만 가는 거지 내 행동이 어떤 것으로 가는 게 아닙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여러분들이 헌신봉사 충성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건 상급입니다. 예수, 한 번 더 따라하십니다. 예수 믿고 헌신봉사하는 것은 나의 면류관을 위하여다.
나의 면류관을 위하여다.
그 헌신하는 거 허리가 부러지도록 헌신하세요. 자기 면류관이에요, 그거는. 어떤 사람은 헌금하고 찾아가는 사람도 있어. 난 알래스카에서 봤어요. 피아노 헌신해놓고요, 교회에다 헌신해놓고 목사 마음에 안 든다고 피아노 가지고 가버렸어.
자동차 헌신해놓고요, 자동차도 가져가는 사람도 있어. 참 별의별 사람 다 있어요. 그 사람 보고 한 거죠. 하나님에게 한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헌신한다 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망하는 사람들이 참 많은 것을 발견을 합니다. 만약에 하늘을 부정하거나 모욕하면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의를 상실한 자입니다. 내 현실이 설령 꼬부라질 수 있어요? 내 자식의 현실이 꼬부라지고 엎어지고 뒤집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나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는 부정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자기가 갈 집을 부정하는 것과 같은 거고 자기의 생명을 부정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 사람은 심판을 면치 못합니다. 고린도전서 6장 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마라. 음란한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10절에 도적질이나 탐람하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후욕하는 자나 토색하는 자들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그랬어요. 어느 집사님, 우리 노 집사님이 그러시대요. 교회가 30억이 빚이 있는데 목사가 집이 몇 채? 여기 뭐라고 되어 있어요? 도적질이나 탐색이나 토색하는 자 하나님 나라 유업을 받지 못한다고 했어요. 하나님의 교회는 빚이 30억인데 명심하셔야 합니다. 성도는요, 성도는 헌신해서 하나님께서 천국을 넉넉히 가고 면류관을 넉넉히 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목사는 지옥 갈 수 있는 확률이 많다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목사가 버림받을 수 있는 케이스가 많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왜 그런지 아세요? 자기는 안 하거든. 자기는 자기 호주머니에서 챙기거든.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로 인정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집이 30채면 우리 글로벌 리더들은 집이 30채면 그 사람이 30명인가? 자기가 잘 집이 30개에 돼? 아니면 침대 하나, 한 평 정도 되는 침대 하나만 돼. 근데 집이 몇십 채나 갖고 있어야 돼, 목사가? 목사가 호주머니에 돈을 몇십억씩 가지고 집, 그걸 가지고 놀려야 돼? 돌려야 돼? 하나님의 교회는 빚이 얼마인데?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한 번 더 따랐습니다. 내 영혼을 생각하리라. 한 번 더 따랐으면 내 영혼의 때를 생각하리라. 주 앞에 섰을 때 주님이 나를 보시고 분노하셔서 저주받은 자, 악하고 게으른 종을 쫓아낼 것인지, 수고했다. 내가 너에게 맡긴 사명 다 했구나. 착하고 충성된 이 소리를 들을지 여러분들이 결정하셔야 하는, 여러분이 선택하셔야. 하나님의 나라는 주의 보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보좌는 동격입니다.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동격입니다. 계시록에 보면요, 3장에 보면 얼마나 감격한 말을 우리에게 주셨는지 몰라요. 3장 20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21절에 이렇게 말씀을 해요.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 같이 하리라. 22절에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랬어요. 문 열면 나와 들어가 먹는다고 말씀하시고 뜬금없이 21절에 뭐라 그랬냐면 이기는 자는 내가 내 보좌에 앉게 해줄 거야. 근데 여기서 이긴 것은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6장 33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어요. 여러분들이 이겨야 될 건 세상을 이기는 겁니다. 세상의 유혹과 세상의 재리와 세상의 염려와 세상의 저주와 세상 공중 권세 잡은 자들과 원수마귀 귀신 사단의 세력을 이기는 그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로 이기리라. 마귀를 이기리라. 귀신을 쫓으리라. 유혹을 이기리라. 심판을 이기리라. 여러분들이 할 수 있어요. 누구 믿는 믿음으로? 예수 믿는. 예수 믿는 믿음으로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만왕의 왕이요 권위가 충만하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한 곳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 우리가 근데요 공주마마잖아요. 그리고 왕자들이잖아요. 최소한 그죠? 그 나라에. 근데 맨날 얻어 터지고 다녀요. 마귀한테. 눈탱이가 밤탱이가 됐어요. 맨날 시험 들어가지고 코가 석자가 빠졌어요. 누가 뭐라 했다가 입이 삐때 성도들이 뭐 시험 들었어요. 뭐 때문에 마귀에 귀 터진 거야 이게.
이길 줄 믿습니다. 시험 들어도 누가 시험 드는 말을 해도 예수 이름으로 이길 수 있잖아요. 왜냐면 그 나라가 있는데 넉넉히 참을 수 있지 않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부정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보좌를 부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갈 곳은요, 유일하게 마귀와 함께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성경에 보면 마귀를 뭐라 그러냐면 대적자예요. 대적자. 하나님을 대적할 때 디아볼로스 그러는 건 이간자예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나누는 자예요. 그러나 사탄나스, 호 사탄나스 그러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입니다. 불의한 자가 심판을 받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없는 자가 불의한 자요. 예수 없는 자가 천국이 없는 자예요. 예수 없는 자가 하나님의 생명이 없는 자예요. 예수 없는 자가 하나님의 의가 없는 자예요. 예수 없는 자가 하나님의 능력이 없는 자예요. 예수 없는 자가 이 세상이 천국인 사람이에요. 우리는 이 땅에다가 천년만년 살지 않아요. 여기 어떤 요즘에 그 막 국정논란했다 그러는 사람들이요. 몇 조랍니다. 재산이. 그거 환수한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 몇 조인데 그 사람 나이 내가 알기로는 20년 못 살 것 같은데 20, 30년 더 못 살 것 같아. 지금 60이 넘었으니까 80, 90 해봤자 아니 그 100살까지 산다 치십시다. 아니 40년 살고 나서 그 돈은 몇 조를 다 쓸 거예요? 이 땅이 천국이라서 그래요. 우리는 이 땅이 천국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믿습니까? 따라하십니다. 내 믿음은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이거예요. 근데 내 안에 예수가 없어? 그럼 절망이죠. 절망이죠. 우리의 신앙과 삶이 그 나라 위에서 아닌가요? 저는 가끔가다 이렇게 고백하지요. 죄 짓고 돌아오는 놈, 죄만 용서해줘도 한평생 감사하며 감격하며 꺼이꺼이 울어도요. 그 은혜를 갚을 길이 없어요. 죄의 삯은 뭐예요? 사망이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사망은 영원한 지옥이요. 근데 죄만 용서해줘도 이건 평생 감사하며 감격하며 진짜 살아도 그 은혜를 갚을 길이 없어. 죄 용서해준, 죄 짓고 돌아오면 죄 용서만 해주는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녀 삼아줬지, 영접해 주셨지, 세마포 입혀주셔 옷 입혀주시지, 평안의 복음의 신발 신겨주시지, 잔치에 배설해 주시지, 반지 껴주시면 너 후사라 인정해 주시지.
더 이상 뭘 바래? 인생들이 바랄 수 있는, 하나님 앞에 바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해요. 이 백성을 나의 찬송을 부르기 위하여 내가 지었노라고요. 근데 우리 입에선 현실만 잘 되면 주여 감사합니다. 이게 하나님이 복 주셔서 조금만 안 돼봐. 하나님이 있어 이러고 있지. 그 사람은 현실이 뭐가 된 거예요? 천국이 돼버린 사람이에요. 현실과 상관없이 믿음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한 번 더 따라하십니다. 현실과 상관없이 예수 믿는 믿음 고백하리라. 이것이 참 믿음입니다. 욥을 보세요. 열 자식 다 죽었습니다. 많던 재물들 다 없어졌습니다. 그래도 아내라도 버티고 있으면요 버틸만 합니다. 근데 아내까지도 배신하고 갑니다. 친구란 놈들 와가지고 한동안은 침묵하고 가만히 또 조금서부터는 너 죄지어서 이렇게 저주받은 거야. 친구들이 원수가 돼가 찔러대기 시작을 하네. 작가들 같으니라고. 그래도 입으로 부정치 않아요. 입으로 하나님을 원망, 불평, 불만, 교만한 말을 내놓지 않아요. 자기의 생일을 저주할지언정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하지 않습니다. 이게 참 신앙이라는 거예요. 이게 구원받은 사람들의 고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수 믿는 이유가 뭔가요? 참고 인내하는 이유가 뭔가요? 회개하는 이유가 뭔가요? 봉사, 헌신, 충성하는 이유가 뭘까요? 성령 충만하려고 애쓰고 성령 충만하려고 기도하고 이제 헌신하고 이런 이유가 뭘까요? 다 하나님의 나라 아닌가요? 하나님의 나라. 여러분, 베드로후서 1장 9절에 보면 믿음의 결국은 너희의 구원받음이라. 믿음의 결국은 하나님 나라 가는 것이요, 믿음의 결국은 영생하는 건데 내 안에 예수가 없어? 절망입니다. 절망입니다. 맨날 돌아보라는 거예요. 죄 중에 가장 큰 죄가 뭐냐면 하나님 없이 산 죄 아닌가요? 윤리도덕적인 죄도 짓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나 죄 중에 가장 큰 죄는 지옥 갈 죄는 뭐냐면 하나님 없이 산 거. 내 안에 예수가 없는 죄. 내 안에 예수가 없어. 내 안에 영생이신 하나님의 생명이신 내 안에 하나님의 하늘나라이신 그분이 없어. 이게 영원한 죄라는 거예요.
저는요, 여러분들에게 윤리도덕적인 죄를 묻는 게 아니에요. 회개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여러분의 윤리도덕적인 죄를 남편한테, 아내한테, 자식들한테 소리 지르고 막 험한 말하고 못된 짓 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 못된 짓 안 했지만 그랬을지라도 그거에 대해서 회개하라는 소리가 아니라 내 안에 하늘나라가 없는 거, 내 안에 예수가 없는 거, 하늘나라 없이 사는 거, 하나님의 의 없이 사는 거, 이게 회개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믿음의 결국, 믿음의 주이신 예수, 예수 믿는 그 믿음의 결국은 구원받음이고 영생이고 하나님 나라 가는 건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삶 자체가, 나의 신앙생활 자체가 그 나라 위하는 헌신된 여러분들 줄로 믿습니다. 시민권이 그 나라에 있어요. 여기 있지만. 여러분, 우리나라 전쟁 나면요, 누구만 바라보면 되냐면 저 사람이, 저기 있는 사람이 사라졌느냐 안 사라졌느냐 딱 보면 돼요. 72시간 전에, 전쟁 나기 72시간 전에 미국 사람들은 다 뽑아냅니다. 다 연락이 오게 돼 있어요. 72시간 전에. 자기 사람들 다 뽑아냅니다. 자기 나라 사람들. 이처럼 우리나라가, 우리가 지금 이 땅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이 있는 순간에 첫째 부활의 그 권능, 예수님 재림하면 우리 성도들이 랩처라고 그러죠. 휴거가 일어날 것입니다. 자기 백성을 하나님이 뽑아가시는 거예요. 근데 내 안에 예수가 없어? 냅둬요. 그냥 이 세상 살다 갈래? 가. 사랑하는 여러분, 천국이 어딜까요? 우라노이스. 그 나라. 우리가 갈 집이 저기가 아니라 저거보다 더 바깥에. 하나님의 나라가 얼마나 크겠어요. 우리 하나님 쪼잔하게 여러분들 아파트 30평 살다가 50평이라도 가면 하더라고요. 예. 50평 살다 100평 하니까, 아, 저거 미국에서요. 그래도 방 2개, 화장실 2개, 그리고 넓은 거실에 있다가 여기 오니까요, 좁아가지고 <laughs> 못 견디겠더라고. 못 견디겠더라고.
근데 우리 하나님은 쪼잔하게 조그만 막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준비하고 계세요. 그것이 근거가 요한복음 14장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 내가 가서 준비하면 너를 데리러 나 있는 곳에 있게 하리라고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3절까지 쭉 말씀하고 계세요. 한 번 더 따라하십니다. 나의 집은 우리 예수님이 준비하고 계신다. 이 땅에서 헌신봉사 충성하리라. 예수 믿는 믿음을 포기치 않으리라. 그렇습니까? 그 집을 우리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 신앙의 목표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나라에서 영생할 것입니다. 7, 80년 혹은 8, 90년 혹은 100년 안짝에 우리는 육체를 놓고 가야 합니다. 그 다음에 영원히 기다리고 있어요. 이 땅에서 호의호식하며 이 땅에서 천국인 양 살다가 영원한 멸망의 지옥을 갈 것인지, 아니면 이 땅에서는 절제하고 이 땅에서 헌신하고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살아들이다가 그 나라에서 영원한 영생을 누릴 것인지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은, 하나님 영광은 곧 우리가 받을 영광이에요. 믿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영광은 내가 받을 영광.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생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생을 얻은 자들이 받는 그 영광, 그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믿음을 변치 않는다면, 예수 믿는 믿음을 변치 않고, 예수 믿는 믿음을 놓지 않고, 예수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의를 이루려고 애쓰는 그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이시며 영원한 하나님의 계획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안다 하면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모른다면, 하나님을 안다 하면서도 신앙생활을 제 멋대로 한다면, 자기 멋대로 한다면 그 사람은 부평초 인생입니다. 여러분들 뿌리 내리세요. 교회에 뿌리 내리시고 진리에 뿌리 내리고 말씀에 뿌리 내리세요. 그래야 자기 영혼의 때에 주님이 잘했다 충성된 종이라 부르지, 예수 그리스도는 신앙생활의 모든 중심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으로서의 그 자존심과 명예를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생명으로 여기시고 그런 자들을 불꽃 같은 눈으로 감찰하고 보고 계시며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으로 살아드리길 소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 땅에서 그 나라의 소망과 그 나라의 꿈과 그 나라의 희망을 위하여 참고 인내하고 회개하고 예수 믿는 믿음으로 헌신봉사 충성하고 성령 충만해서 그 믿음으로, 그 말씀으로, 그 진리로, 예수 공로 의지하는 그 의지함으로 그 나라의 삶을 준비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은혜 받으신 거 기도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진짜 이 땅에서 예수 믿음으로만 충만해서 그 나라 준비합니다. 영생 준비합니다. 영원한 그 의 준비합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해달라고 예수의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